안녕하십니까, 떨어진 칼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일이 있어서 빨리 촬영하고 나가야 돼서 딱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주식 차트부터 인기 종목부터 확인하겠습니다. 자, 나노엔텍입니다. 나노엔텍 지금 긴 꼬리 뭐 음봉으로 지금 뭐 마감하려고 있는데, 중요한 건 어제 상한가 종가를 지켜줘야 됩니다. 이 11,550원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1,550원이 깨지면 무조건 강한 손절 라인이 되겠습니다. 왜냐, 윗꼬리에다가 음봉에다 거래량까지 많이 터져줬습니다. 최악으로 이 상한가 종가까지 지켜주지 않는다면 큰 매물이 손절 매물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 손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만약에 또 오른다, 그럼 11,500원을 돌파해주고 그 종가를 마감하면 과감히 종가 매수하셔도 됩니다. 중요한 건 리스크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에이스테크입니다. 에이스테크. 자, 에이스테크 역시 상한가 아까 종가를 뭐 해주다가 지금 풀렸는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, 이건 거의 급등 차트이기 때문에 따라갈 그런 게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12,200원이죠. 12,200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12,200원이 깨지시면 과감히 손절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12,200원 위로는 분명 아직까지 계속 홀딩 하셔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12,200원 위로는 서서히 뭐 수익을 실현해라. 그리고 비중도 조금씩 줄이면서 거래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케이엠더블유입니다. 케이엠더블유는 지금 보시면, 자, 일봉상 지금 윗꼬리를 윗꼬리를 달아주고 뭐 거래량을 많이 터주고 양봉으로도 돼 있고, 중요한 거 고점을 뚫고 결국 저항이 무너졌습니다. 저항이 무너지고 아직까지 박스권에 다시 들어오게 됐는데, 결국 뭐 양봉으로 마감시켜 주겠지만 아직 66,000원 라인을 뭐 지켜주지 못해서 아직까지 뚫을 힘이 부족하다. 그래서 조정을 더 거치고 난 뒤에 뚫어줄 가능성이 높고요. 뭐 아직까지는 들고 계셔도 충분합니다. 하지만 66,000원이 다시 이 근처로 온다면 좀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래 아직까지 박스권 뭐 중단 상단에서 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뚫을 확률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 신규 매수 포인트 자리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지켜보다가 뭐 갖고 있으신 분들은 66,000원 라인에서 조금 수익 실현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동국 S&C입니다. 동국 S&C 지금 상한가 종가 계속 유지해주고 있죠. 뭐 얼마나 유지해 줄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유지해줬으면 좋겠네요. 자, 고가 구간 4만 전고점 고가 구간이죠. 49,070원, 4,975원을 뭐 유지시켜주고 종가를 마감한다면 굉장히 좋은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계속 뭐 수익 거의 다 수익이실 테니까 뭐 조금씩 수익 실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 4,975원이 깨진다면 과감히 손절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삼성전자입니다. 삼성전자 지금 다시 뭐 박스권 구간이지만 뭐 오늘 고점을 뚫어주지 못했어요. 이 53,900원을 좀 시원하게 뚫어주면 좋겠지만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직까지는 그래도 5일선, 21선을 유지해주고 있다. 위에서 그거에 뭐 거래량은 많이 안 터졌지만 아직까지는 조정 중이다. 뚫을 마음은 솔직히 없어 보이죠. 거래량이 이렇게 아직 많이 터진 게 아니라서 그래도 오늘 양봉 마감하면 다음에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의 뭐 영상은 급히 여기서 마감을 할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